자, 들어가겠습니다. 자, 중단원 이 번 보도록 할게요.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미분 가능한 함수 에프엑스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이것을 만족을 시킨대. 그래놓고 나서 f prime 삼 물어봤는데, 그럼 이거는 미분 치란 얘기잖아. 그럼 f prime 이엑스 플러스 일이고 안에 있는 거 미분 치게 되면 이가 바깥으로 곱해지잖아. 맞아? 오케이? 이해되나? 어, 그리고 난데 오른쪽 거 같은 경우에는 그냥 위에 미분 치면 이가 바깥으로 떨궈지고 x제곱 플러스 일이 되는데 안에 것이 속함수가 이제 미분이 되니까 이엑스가 곱해지는 이런 형태. 그럼 이 상태에서 f prime 삼을 물어봤다라는 것은 여기에다가 이제 x 대신에 뭐 대입하라? 일 대입하라는 얘기지. 그래야지 얘가 삼이 되니까. 이거는 그냥 보여주는 대로 그냥 푸는 문제였던 거야. 평가원 기출이나 수능 기출에도 이렇게 쉬운 문제는 있을 수 있으니까. 이해되니? 오케이? 음, 그냥 하는 문제야. 그냥. 네, 오 번. 오 번 갑니다. 기출 문제만 좀 풀어줄게요. 오 번 보면 미분 가능한 함수 에프엑스에 대해서 지엑스를 갖다 저렇게 잡았어요. 그래 놓고 나서 얘를 갖다 이렇게 정했을 때 지 프라임 이를 갖다 구하라 라고 돼 있는데, 잘 봐봐 얘들아. 이거를 조금 신박하게 푸는 방법을 알려줄게. 이제 이런 것들을 좀 나랑 대화를 할 수가 있는 건데, 선생님 보세요. 지금 나와 있으면 이제 지엑스가 지금 분수함수의 형태잖아. 그럼 너희들이 지금까지 분수함수를 미분 쳐보면 개빡쳐. 가뜩이나 밑에 것도 제곱을 해야 될 뿐더러 위아래 짬뽕 시켜가지고 마이너스까지 해야 되는 좀 번거로움이 있단 말이야. 그럼 이거를 조금 이렇게 생각을 해주는 게 좋지 않을까 싶은가. 봐봐. 간단해. 원리는 간단해. 넘겨. 이렇게 보면 분수함수가 아니잖아. 응. 무슨 말인지 알겠니? 오케이? 어, 이렇게 조금 접근을 해보는 게 좋다라는 거야. 재현아, 듣고 있지? 어, 그러면 이 상태에서 얘를 갖다 지 프라임 투를 물어봤기 때문에 양쪽을 미분시켜주게 되면 g prime x 곱하기 exponential의 x 마이너스 이 제곱 네, 플러스 gx 곱하기 exponential의 x 마이너스 이 제곱은 f prime x 이렇게 돼요. 이해돼요? 오케이? 그럼 그 상태에서 얘네들을 갖다 이제 문제를 갖다가 풀어주게 되는데 지 프라임 투를 물어봤기 때문에 여기다가 x 대신에 이를 넣어. 되니? 오케이? 그럼 이를 넣게 되면 요거 exponential의 x 마이너스 이 제곱이 이 집어넣으면 일, 일 처리되니까 어차피 볼 필요 없고, 그럼 지 프라임 투에다가 더하기 지투를 했더니 그 녀석이 f prime 투가 됐다라는 거야. 이해돼요? 오케이? 어, 그러면 지투가 뭐야? 지투가 아, 지투가 뭐죠? 지투가 거기다가 x 대신에 이 집어넣게 되면 에프투잖아요. 맞죠? 이해돼요? 오케이? 그럼 에프투가 뭔데? 에프투가 음꼴에 의해서 삼인 거잖아. 어, 선호가 잘했어. 삼인 거잖아. 이해되나? 오케이? 그 다음에 지금 현재 에프 프라임 투는 지금 이게 지금 그렇지 그렇지 그게 지금 수투가 제대로 돼 있으면 이게 딱 보이는 거야. 오. 미분계수 도함수에 의해서. 그럼 답은 지 프라임 투는 몇이다? 이. 이렇게 나온다는 거야. 이해가 됐어요? 오케이? 응.
그래서 이런 식으로 푸는 거야. 이해되니? 오케이? 어, 그러니까 여기는 약간 수투가 좀 되어 있어야 돼. 사실 미적분을 갖다 좀 풀려면은. 안 그러면 좀 시간이 오래 걸려요. 미분계수 도함수를 다 설명해야 되기 때문에. 다음 페이지. 자, 다음 페이지를 봐보게 되면 구 번도 마찬가지야, 사실. 구 번도 봐봐. 아까 선호가 얘기한 ln, 쌤이 아까 전에 처음에 제시했던 그냥 제곱해서 전개했던 거 말고 이제 이걸 이제 쌤이 보여줬잖아. 넘겨버려. 그럼 fx 곱하기 x 네제곱은 이렇게 시작할 수가 있잖아. 그게 좀 더 나아. 무슨 말인지 알겠죠? 어, 그거는 이제 앞으로 이제 그렇게 시도해보는 거야. 애들 알겠니? 어, 그러니까 지금 풀란 얘기 아니야? 지금 풀란 얘기는 아니에요. 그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어, 십일 번하고 십이 번을 좀 풀 필요가 있어 보여요. 십일 번 지금 풀어봐봐야 돼요. 십일 번. 십일 번. 자, 쌤 설명할게요. 자, 가봅시다. 자, 바로 가겠습니다. 디엑스는 지금 현재 이티고요. 디엑스는 이티고, 그 다음에 디엑스는 디티. 어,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로 디와이가 되는데, 이거 미분치게 되면 육 티 플러스 오니까 이거 디티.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이해됐어요? 이렇게? 그러면, 자, 잘 봐봐. 이제 쌤도 여기서부터 이제 슬슬 스킬을 슬슬 풀 건데, 야, 그냥 나누면 되잖아. 이해돼? 오케이? 그냥 나눠버리면 디티 사라져, 안 사라져? 사라져. 그럼 지금 나오는 게 dx, dy인 거야. 누가? 너가. 근데 문제가 물어본 게 dy 디엑스니까 위치 교환하면 되지. 이해되나? 오케이? 채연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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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자, 어, 이거 엄청 좋네. 자, 그러면 이쪽 넘어오게 되면 이티분의 육 티 플러스 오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 이해되니? 오케이? 그럼 여기서 알아야 되는 거는 t 대신에 뭐 대입하라는 얘기야, 그러면? 이 대입하라는 얘기지.
이해되나? 오케이? 어, 그럼 t는 이였던 거야. 그럼 t를 갖다 이를 갖다가 여기다가 넣어주고 여기다 넣어주게 되면 x, y 나와 안 나와? 그럼 그게 지금 현재 a하고 b였던 거야. 어, a, b에서의 식이었습니다. 간단하죠? 이해돼? 오케이? 어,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 선생님 분명히 지금 좋은 스킬 하나 알려줬어요. 자, 얘들아 이해되니? 오케이? 오케이, 콜. 자, 그 다음에 자, 여기도 조금 좋은 스킬 하나 알려줄게요. 십이 번. 한번 일단 시도해봐. 너희들이 일단 시도해봐. 자, 바로 갈게. 자, 쌤이랑 하고 있잖아요. 잘 봐요. 지금 문제가 물어본 게 접선의 기울기야. 그지, 얘들아? 뭘 물어봤어?
접선의
접선의 기울기. 그럼 이거는 결국에 dy dx가 어떻게 되냐고 물어본 건데, 보다시피 처음에 정석적으로 알려주니까 내가 지금 형태를 다 쓴 건데, 그냥 요거를 y prime이라고 그냥 생각을 해보라고. 약속을 그렇게 하는 거야. 이해되니? 오케이? 그러면 지금 나와 있는 얘네들은 더하기를 기준으로 해서 x에 관해서 미분치게 되면 x는 일이 될 거고, 그다음 이쪽은 곱미분이 되겠지. y가 껴져 있으니까. 이해되나? 오케이? 그래서 이거를 그대로 이렇게 끌고 가는 거야. 어떻게? y prime. 이해되니? 오케이? y prime. 그 다음에 얘는 코사인 x는 그냥 그대로 곱미분이니까 플러스 y 곱하기 그 다음에 코사인 x 미분치게는 마이너스 사인 x. 그래서 이거가 지금 현재 는 영이다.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이해돼요? 오케이? 그러니까 이런 스킬들을 이제 좀 푸는 거야. 저번 시간에 정석적으로 쌤이 싹 다 설명을 한 거고. 그러니까 이게 먼저 우선이 되면 안 되거든. 그럼 괜히 막 그 괜히 막 잡스러운 것만 알게 된단 말이야. Y prime을 구하는 게 목적이잖아. 너니까. 이해되니? 오케이? 그러면 결국 삼분의 파이 콤마 삼분의 파이라는 이야기는 x 대신에 너 쓰고 x 대신에 너 쓰고 그 다음에 y 대신에 너 쓰고 해주면은 y prime이 나오겠지. 항등식이니까. 이해된 게 오케이? 그래서 y prime 구해주면 그게 접선의 기울기인 거야.
이해가 되니? 오케이? 네? 간단하죠? 아, 뭐 처음 보여준 거니까 쌤이 일단 답을 한번 구해볼게요. 그럼 일 플러스 이렇게 되고 y prime 이렇게 되고 코사인 삼분의 파이가 몇이지 얘들아? 이제 좀 바로 나와야지. 코사인 육십 도니까.
이분의 일.
그치, 이분의 일. 그렇지, 이분의 일. 음. 자신 있게 얘기해줬으면 좋겠어. <laughs> 그 다음에 얘는 삼분의 파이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인 삼분의 파이는 뭐겠어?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이잖아. 그치? 어, 그래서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 넣어서 이거 항등식 풀어주면 돼. 는 영 이거 처리하고 어, 이거 구하라는 얘기야. 어. 이해되니? 오케이? 어, 그럼 그게 기울기야. 그게 기울기. 뭔 말인지 알겠죠? 어, 이해됐어요? 그리고 지금 너희들이 보는 지금 현재 십이 번에 나와 있는 이런 형태가 뭐예요? 이게 음함수예요. 음함수. 넘겨가지고 는 영 처리해가지고 이렇게 푸는 겁니다. 이해되나? 오케이? 어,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간단해. 아, 하나 더. 다음 페이지는 그냥 풀어와도 될 거는 같은데, 자, 십오 번 한번 보세요. 십오 번. 십오 번. 십오 번 보세요. 십오 번. 십오 번을 쌤이랑 하고 십육 번은 그냥 숙제 낼 거야. 십육 번은 그냥 숙제 낼 건데, 자, 십오 번 한번 시도해봐, 얘들아. 십오 번 한번 시도해보세요. 자, 쌤 볼게. 쌤 보세요. 쌤 보세요. 일단 범위는 저기 안에서만 정의역은 정의가 됐었다는 뜻인 거야. 저 표현은. 이해돼? 오케이? 어, 그리고 나서 솔루션 첫 번째로 풀게 되면은 이거는 이제 수하에 나오는 역함수 개념대로 푸는 거. 자, 역함수 개념이 뭐가 있냐면 f 인버스를 지엑스라고 정의를 내리면, 이해되니? 오케이? 지엑스라고 정의를 내리면, 채연아 좀만 참아. 얼마 안 남았어. 이런 정의를 내릴 수가 있어. G가 만약에 인버스면. 이해되니? 오케이? 항등함수이기 때문에. 그럼 이걸 갖다 그대로 여기다 넣어서 반환을 주게 되면 sin 삼 지엑스는 x다. 이렇게 결론을 내릴 수가 있단다.
이해되니? 오케이? 물론 삼 지엑스는 사인의 입장에서 보면은 각도와 같은 역할을 하고 있다 라고 볼 수가 있어. 이해가 되니? 오케이? 그럼 이 상태에서 우리가 구해야 되는 것은 뭐야? 지금 현재 g랑 g'의 값을 갖다 구해줘야 되는 거니까 g야 당연히 지금 나와 있는 요 식에다가 요 식에다가 x 대신에 이분의 루트 이를 집어넣어서 그대로 풀면 되겠지. 무슨 말인지 이해가 돼? 오케이? 응. 한번 풀어볼게. 약간 좀 헷갈릴 수는 있어. 쌤은 그냥 루트 이분의 일이라고 그냥 계산할게요. 루트 이분의 일이 쌤은 조금 편해서. 사인 삼 곱하기 g 루트 이분의 일인데 그 녀석이 루트 이분의 일이 돼야 된다는 거야. 그러면은 지금 나와 있는 이 각도의 상황에서 루트 이분의 일이 될 수 있는 그 범위 안에 들어가 있는 각도는 이해돼요? 오케이? 그러면 사인 값이 루트 이분의 일이 돼야 된다는 뜻인 거거든. 이해되나? 오케이? 그럼 그랬었을 때 여기에 있는 이 값에 대해서 살펴봤을 때 저 범주 안에 들어갈 수 있는지 없는지를 판단을 하는 거야. 지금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니? 오케이? 그럼 여기 일단은 x 대신에 루트 이분의 일을 갖다 집어넣어서 계산을 했기 때문에 루트 이분의 일은 여기 안에 들어가는 건 맞잖아. 이 부분 이해가 돼? 루트 이분의 일이 여기 안에 들어가는 거? 아, 이 부분이 헷갈릴 수도 있겠다. 자, 자. 그래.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육분의 파이잖아. 저거 라디안이야, 라디안. 무슨 소리냐면 육분의 삼 점 일사일오구이 같은 그런 답이거든. 이분의 일 같은. 그럼 거기 안에 루트 이분의 일은 당연히 들어가지. 이해되나? 오케이? 어, 그래서 전혀 변함이 없었던 거고. 그럼 사인 값이 루트 이분의 일이 되려면 여기서 삼 지 루트 이분의 일이 뭐가 돼야 돼? 뭐가 돼야 돼? 사분의 파이가 돼야 되잖아. 맞잖아. 그지? 오케이? 그럼 그 상태에서 삼을 나눠주게 되면은 십이가 됐던 거고, 아하, 그럼 너는 뭐다? 아, 너는 요거구나 라고 우리가 판단할 수 있었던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됐어요? 오케이? 응. 그 다음에 만약에 g'을 알고 싶으면 이걸 미분 치는 거야. 그럼 미분 치게 되면 코사인 삼 지엑스인데 이거 안에 거를 미분 치게 되면 삼 곱하기 g'x는 일이다. 이제 이렇게 돼서 지금 g 루트 이분의 일이 십이분의 파이라는 건 나왔잖아. 그럼 여기다가 집어넣어서 그 다음에 이 값을 갖다가 이제 구해주면 되는 거야. x 대신에 루트 이분의 일 집어넣어가지고. 이해되니? 오케이? 응, 그래서 그대로 푸시면 돼요. 이해됐어요? 오케이? 혹은 이제 미적분을 배운 너희들이라고 한다면 솔루션 두 번째는 두 번째는 우리가 원했었던 거는 역함수잖아, 그지? 역함수. 그러면 sin 삼 엑스라고 되어 있는 것이 현재 지금 에프엑스인 거야. 이해됐나? 오케이? 그러면 만약에 g 루트 이분의 일이 무엇인지를 알고 싶으면 그걸 t라고 치환을 해보자.
이해되니? 오케이? 그러면 g라는 것은 인버스이기 때문에 인버스이기 때문에 뭐가 루트 이분의 일을 넣었을 때 에프티가 되는 것인가 라는 거에 대한 판단으로 해석을 하는 거고, 양쪽에다 합성을 시켜가지고. 그럼 에프티라고 하는 것은 f는 지금 현재 사인 삼 엑스니까 아 사인 삼 티 이렇게 바라봐서 t 값을 갖다가 이제 너희들이 구해 주셔야 되는 거예요. 어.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됐어요? 오케이? 아, 그럼 t 값이 나오게 되죠. 돼요? 오케이. 어, 똑같이 나옵니다. 지금 답은 똑같이 나와요. 그 다음에 하나 더, 하나 더. 에프엑스를 갖다가 y라고 살펴보게 되면은 dy는, dy는 코사인 삼 엑스 곱하기 삼, 그 다음에 dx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미분 친 거예요. 그럼 지금 나와 있는 것이 지금 이제 dy dx가 나와 있기 때문에 얘가 바로 지금 현재 dy dx를 치게 되면은 어, 정리를 좀 해주게 되면 정리를 좀 해주게 되면은 이렇게 됐었다는 뜻인 거지. 이해되니? 오케이? 어, 그런데 문제가 원했었던 거는 g prime, 그러니까 역함수의 미분을 물어봤기 때문에 얘를 갖다 뒤집어 까면 되는 거죠. 이해돼? 오케이? 그래서 결국에 dx, dy를 물어본 거나 마찬가지다. 누가? 누가? g prime이. 이해되니? 오케이? 그래서 역수를 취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이 거기다가 이제 x 대신에 값을 갖다 집어넣어서 나오면 뭐가 될 것인가 이렇게 생각을 해줄 수도 있다는 거지. 이해가 되니? 오케이? 응. 이해됐어요? 아, <laughs> 이해되나? 응.
그 왜 뒤집어 까면 G prime 되는?
아하. 그거는 우리가 앞에서 개념에서 어, 개념에서 했었던 것 같아요. 어, 뒤집어 까면 역함수의 미분법에서 이해돼요? 오케이? 응. 그래서 나머지도 이제 그대로 그걸 한번 계산해 보시면 돼요. 쌤은 개인적으로 개인적으로 너희들이 어, 이걸로 좀 풀었으면 좋겠어요. 미적분이니까. 그래도 나름 미적분이니까 나중에 되면 다 이렇게 풀 거고요. 그래서 이렇게 좀 풀었으면 좋겠는데 정 안 되면 이렇게 가야죠. 답을 내긴 내야 되니까. 이해되니? 오케이? 응. 이거는 지금 근데 그냥 증명하면서 풀고 있는 거야. 그러면 저거 좀 솔루션 두 번째로 풀었으면 좋겠어. 이해되나? 오케이? 응. 넘겨보세요, 얘들아. 넘겨보시면 어, 당분간은 스텝 투랑 B 플러스는 풀지 마. 당분간은 B 플러스 풀지 말고 여기 접방이거든요. 이 접방인데 어, 이거 한 페이지만 조금 더 추가적으로 나갈게요. 한 페이지만. 접방의 방정식을 구하라 라고 돼 있어. 그럼 여기서 우리가 이거를 갖다가 쌤이 지금 굳이 한 페이지를 끼고 들어가는 건 뭐냐면 뭐 진도가 치이는 것도 솔직히 말하면 있기도 한데 어머니 말했잖아. 여러 가지 미분법이 이번 주 계획이라고. 그럼 여거를 나가는 이유는 뭐냐면 겁나 쉬워요. 접방이거든요. 뭐야 얘들아? 접선의 방정식이야. 접선의 방정식은 어떤 점을 지나는 것과 미분계수만 알면 다 식을 세울 수가 있잖아요. 그 위에다가 써놔. 백십칠 쪽 위에다가 그냥 쓰세요. 그냥 쓰세요. 백십칠 쪽 위에다가 그냥 쓰세요. 수투 개념이긴 한데, 수투 개념이긴 한데, 수투 개념이긴 한데, 만약에 접점 좌표가 벌써 끝났나? 접점 좌표가 아니잖아. A, B. 우리 세 시까지 제다. 어, 조금 우리 좀 알차게 좀 써야 돼요. 어. y 마이너스 b는 f prime a 곱하기 x 마이너스 a라고 하는 부분이 지금 현재 이해가 되셔야 됩니다. 이해돼요? 오케이? 수상에서도 어떤 점을 지난다라고 한다면 이 부분이 기울기 m으로 바뀌는 건데 그 m이 이걸로 바뀌는 것 뿐이란 말이야. 미분계수니까. 그럼 이제 너희들이 미적분을 배웠기 때문에 대표 일 번에 나오는 저런 형태의 함수들도 미분을 치는 걸 배웠기 때문에 이제 우리는 이걸 갖다 식을 구할 수 있었던 거예요. 하지만 아직은 x제곱 마이너스 삼분의 일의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지는지는 모르겠죠. 당연히 모르겠지. 그거는 이제 나중에 뒤에 가면 또 나와요. 도함수 활용 이 들어가면. 그때부터 들어가면 이제 자신감이 뿜뿜해질 거야. 이해되니? 오케이? 그런 것들을 그릴 줄 알고 들어가는 거랑 수투를 풀 때 모르고 수투를 봤을 때 시야가 크단 말이야. 이해되니? 오케이? 그럼 봐봐. 바로 들어간다. 그럼 일 번 같은 경우, 아니 진짜로 그래. 진짜로 그런단 말이야. 그래서 보통 이과에서 문과로 전향해가지고 수학 보는 애들이 있는데 걔네들이 한 두 개 등급 정도 더 높아요. 등급이. 아, 통계 자료가 그렇게 나와 있어. 통계 자료가. 통계 자료가. 자, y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 얘를 갖다가 미분치게 되면 지금 현재 분수함수잖아. 그럼 미분 쳐. 그럼 미분 치면 x제곱 마이너스 삼의 제곱이고요. 위에는 상수 일만 섞여 있기 때문에 미분 치게 되면 이엑스니까 마이너스 이엑스라고 나오겠지. 이해되나? 오케이? 음, 이 정도는 이제 될 거라고 봐. 될 거라고 <laughs> 봐. 이거, 이건 이제 될 거라고 봐. 그 다음에 여기다가 x 대신에 뭐 대입해야 되냐면 지금 봐보면 접점 좌표가 나왔어. 이 콤마 일이라고 나와 있단 말이야. 그럼 여기다가 x 대신에 뭐만 대입해? 이를 대입해서 그 뭐야 기울기를 구해주는 거예요. 이해됐어요? 오케이? 그럼 사 빼기 삼의 제곱인 거니까 일이 되는 거고 위에 건 마사가 돼서 얘는 기울기가 마사가 됐었던 거예요. 그럼 식을 세워볼게. 그럼 식 세워보지 뭐. y 빼기 일은 마사 곱하기 x 빼기 이. 끝난 거예요. 정리만 하면 돼요. 끝에 부분에 조금 이항해가지고 정리만 하면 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어, 그래서 지금 조금 더 치고 간 거야. 그러니까 이런 거 풀라고 지금까지 미분법을 배운 거기 때문에 앞부분에 계산하다가 실수 나오고 하는 것들은 무시해도 된다고. 주로 문제 내는 데는 이쪽이야. 내신도 그렇고 모의고사도 그렇고. 구십팔 퍼센트가. 이해되니? 오케이? 그러니까 앞부분에서 약간의 실수 때문에 어긋나는 거는 고삼 가면 갈수록 학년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좀 관대해지는 편이긴 해요. 여기 문제를 풀어야 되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이해돼요? 오케이? 너무 집착하지 말라는 얘기야. 이해되니? 오케이? 자, 간다. 이 번도 봐봐. 자, 얘 봐보게 되면 얘를 갖다 미분치게 되면 지금 지수함수야. 그럼 얘는 그냥 그대로 나오겠네. 합성되어 있는 거 x 플러스 일도 미분치면 일이니까. 그럼 이거였던 거야. 그럼 여기에다가 이제 x 대신에 영을 넣게 되면 아하, 기울기가 지금 이제 exponential이었구나 이렇게 볼 수 있어요. Exponential이 상수인 건 알고 있죠? 이 점 칠일팔이라는 무리수라는 건 알고 있을 거라고 봐요. 그래서 exponential이기 때문에 식을 세워주게 되면 접점좌표가 나왔거든요. 영, exponential이라고. 그러면은 y 빼기 exponential은 exponential 곱하기 x 이렇게 돼서 풀어주면 돼. 끝. 음. Exponential이 숫자로 보이셔야 돼요. 자꾸 문자 말고. 이해가 되니? 오케이? 음. 오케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래서 숙제는 여기까지 할게요. 진도는 여기까지 할게요. 개센나는 어, 여기 중간에 얘들아 이것도 이제 다 지금 계산할 줄 알아야 되거든. 매개 변수에다 그냥 대입하는 거기 때문에 백십사, 백십오, 백십육에 있는 확인 문제도 풀 줄 아셔야 돼요. 이해돼요? 오케이? 돼요? 거기 조그만하게 확인 문제 나와 있는 것도 다 풀 줄 알아야 돼. 그래서 숙제는 어디까지 내겠냐면은 어, 개센나는 백십칠 쪽까지. 백십칠 쪽까지. 스텝도 하지마 얘들아. 당분간은 하지 말라는 얘기야. 어, 조만간 다시 또 부활할 수는 있어요. 다시 또 부활할 수는 있어요. 지금은 하지 말라는 거고. 라이트쌤 펴보세요 얘들아. 라이트쌤. 라이트쌤 잠깐 펴보세요. 라이트쌤이 지금 쌤이 알기로 A스텝을 갖다 전체적으로 숙제를 낸 걸로 알고 있어. 그래서 어, 쪽수가 몇 쪽이지 여기? 여러 가지 미분법. 어, 여기구나. 칠십팔 쪽서부터 많이 내진 않을게요. 많이 내진 않을게요. 칠십팔 쪽서부터 여기는 그냥 단순 계산이잖아 얘들아. 칠십팔 쪽서부터 팔십오 쪽까지 풀어오는데 얘기 잘 들어. 얘기 잘 들어. 다 풀어오는 게 아니야. 칠십팔 쪽서부터 팔십오 쪽까지 풀어오는데 그 유형별로 위에서 대표 문제 포함해가지고 두 문제씩만 풀어오시면 돼요. 지금 무슨 말인지 이해돼요? 오케이? 이해돼요? 어, 유형별 두 문제씩. 유형별 대표 문제는 반드시 푸셔야 되고 대표 문제 다음 것까지. 그래서 이렇게 풀어오시면 될 것 같아요. 개센나는 도함수 활용 일까지 낸 거고요. 일까지 낸 거고요. 이해돼요? 오케이? 어, 그래서 이렇게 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들 많으셨습니다.
질문해도 되나요?
끝났어.